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교재 십육 쪽에서 십구 페이지에 있는 화학 반응식 만들기랑 반응식의 양적 관계 한번 볼 건데요. 일단 반응식이라는 게 뭐냐, 기초 개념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반응식의 형태는 일단 왼쪽에는 반응물이 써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화살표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오른쪽에는 생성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응물이 한 개일 수도 있고 뭐 두 개일 수도 있고 생성물도 한 개, 두 개, 세 개. 이거는 물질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어차피 여러분이 실기하면은 외워줘야 될 반응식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게 요 연소 반응식이거든요. 그 반응식 중에 가장 쉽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반응물 중에서 탄소화합물 또는 뭐 탄화수소 이런 물질들이 있습니다. 탄소화합물은 뭐냐면, 자, 이제 원소기호 조금 익숙해지겠죠? 그죠? 음, 탄소, 수소, 산소로 이루어진 물질을 탄소의 화합물이라고 부르고요. 탄화수소는 말 그대로 탄소랑 또, 어, 수소로 이루어진 물질을 탄화수소라고 불러요. 그래서 탄소, 수소, 산소 또는 탄소, 수소로 이루어진 물질을 이제 태우면, 연소라는 게 태우는 거죠. 태우면 생성물이 항상 고정된 개념이 나옵니다. 씨오투랑 에이치투오가 나오게 돼요. 이산화탄소랑 물이 나온다. 그래서 이 생성물 두 가지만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탄소화합물 같은 경우에 예시로 우리가 에탄올이라는 물질이 있었고요. 몇 류위험물인지 혹시 기억나나요? 에탄올? 그죠? 아직 기억이 안 나실 거예요. 익숙하지 않아서. 사류위험물입니다. 웬만해서 탄소화합물들이 사류위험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뭐 아세트알데히드, 아세톤, 초산 이런 것들이 화학식을 보면 탄소, 수소, 산소로 이루어졌단 말이죠. 이런 게 거의 다 사류위험물이고 얘네들을 태웠을 때 항상 이 두 가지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반응식을 적는다라고 했을 때 탄화수소를 가지고 만약에 반응식을 적겠다라고 한다면 탄화수소도 씨에이치포 같은 게 있고 씨투에이치식스 같은 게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앞자리를 A라고 두고 뒷자리를 B라고 둬볼게요. 그러면 씨에이에이치비 플러스 여기는 오투, 산소랑 만난다. 산소기체 우리 오투라고 적는 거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앞에 계수라고 해서 들어가는 앞에 들어간 숫자가 있습니다. 숫자. 이 숫자는 정수도 괜찮고 소수도 괜찮고 분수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자유롭게 여러분 쓰시고 싶은 거 쓰면 되고요. 자, 계수를 이제 넣어줄 때 여기는 A 플러스 사분의 B라는 뭐 공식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데 요 식이 있긴 한데 외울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조금 노가다지만 산소 개수 하나씩 하나씩 세보고 여기에 나 맞추는 숫자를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A 플러스 사분의 B 뭐 외우면은 좋겠지만 이거 말고 외울 게 엄청 많죠, 저희는. 그래서 이거는 뭐 안 외우고 그냥 숫자 산수만 계산하면은 우리가 여기 들어가는 숫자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생성물로 가볼게요. 자, 생성물은 씨오투와 에이치투오가 있다라고 했고요. 여기 나오는 씨오투 앞에 숫자는 맨 앞에 있었던 탄소의 개수가 그대로 오게 됩니다. 어, 탄소가 일이면 여기도 일인 거고, 탄소가 이면 여기도 이인 거고. 자, 그 다음에 에이치투오의 앞에 들어가는 이 숫자, 바로 이분의 B. 여기 B라는 숫자는 H의 개수죠. H 개수를 절반으로 줄인 거, 그게 바로 물의 앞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왜 절반으로 줄이냐면요, 요 에이치 투, 이라는 숫자가 이미 존재하기 때문에 절반으로 줄여줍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음, 탄화수소를 가지고 연소 반응식 한번 적어볼까요? 씨 투 에이치 식스라는 물질은 에탄이라는 물질이에요. 자, 얘를 갖다가 연소 반응식을 이제 적을 때, 항상 적을 때 요 순서대로 하시면 조금 더 쉬우실 거예요. 일단은 여기 앞자리에 뭔 숫자가 들어갈지 모르겠으니까 빈자리 약간 두고 오투. 그 다음에 생성물은 무조건 고정이다라고 했죠. 씨오투와 에이치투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탄소 개수를 보면은 탄소 개수가 어디로 간다라고 했죠? 음, 씨오투 앞에 바로 그냥 크게 적어주면 돼요. 크게. 자, 그 다음에 식, 에이치 식스 보시면 에이치 식스는 물의 앞자리로 이렇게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면 안 되죠. 음, 얘는 절반으로 줄여준다. 그럼 삼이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자, 이제 마지막에 뭘 볼 거냐면 이제 마지막에 요 오투 자리를 보는 겁니다. 마지막에 뭐 A 플러스 사분의 B 넣어도 괜찮지만, 자, 이거를 이제 항상 연습을 해볼게요. 이 앞에 큰 숫자 이라는 숫자, 삼이라는 숫자는 하나하나씩 분배가 됩니다. 원소에 하나하나씩 분배가 돼요. 분배가 될 때 항상 곱하기, 곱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기존의 숫자 이 해가지고 산소는 총, 아, 씨오투에서 여기는 네 개가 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투오에서도 마찬가지죠. 삼이라는 숫자가 H에도 분배가 되고 산소에도 분배가 됩니다. 어, 산소는 여기 일이라는 숫자 사실 생략이 된 거죠. 그러면 여기 있는 산소는 몇 개가 되죠? 에이치투오에 있는 산소? 어, 세 개가 되겠죠. 그러면 다 합쳐서 아, 일곱 개구나. 생성물에 있는 일곱 개랑 반응물에 있는 일곱 개 숫자를 맞춰주기 위해서 여기 앞에다가 산수를 잠깐 해보면 삼 점 오가 들어가겠죠. 아니면 이분의 칠을 넣어도 괜찮고요. 왜냐면 여기도 같이 숫자 분배되기 때문에 이렇게 소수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소수로 나오는 게 싫다, 분수로 나오는 게 싫고 나 정수로만 하고 싶다. 정수로만 하고 싶으면 이 전체를 이제 두 배를 해주면 되겠죠. 그죠? 음, 두 배를 해주면 이 앞자리는 이가 되고 요 윗자리는 칠이 되고 세 번째 자리는 사, 마지막 자리는 육이 되는 것처럼 정수로서 다 두 배를 해줘도 되고 뭐 네 배를 다 해줘도 되고 이분의 일씩 해줘도 되고 그거는 이제 자유자재로 쓰시면 됩니다. 보통 화학에서 여기 일이라는 숫자를 넣거나 아니면 정수로 시작하거나 하는 거를 우리가 많이 쓰긴 하거든요. 그래서 반응식은 연소 반응식일 때는 이렇게 만든다라는 거. 연소라는 건 항상 플러스 오투가 들어가는 반응식입니다. 태우기 때문에 산소랑 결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론의 공기량, 요거 밑에는 계산 문제인데요. 우리가 이론 공기량을 구하시오. 뭐 이 연소될 때 필요한 공기는 얼마만큼 필요한가, 이런 걸 계산할 때 이론 공기량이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자, 이론 공기량은 어떻게 계산하냐면요. 기본이 되는 거는 항상 연소 반응식입니다. 연소 반응식을 못 쓰면 이론 공기량을 여러분이 계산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태웠을 때 이때 어떤 물질을 태우려면 산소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어, 이 산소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산소의 양이 궁금하다면 이론 산소량이라고 물을 거고요. 어차피 산소는 공기에 포함된 개념이니까 이때 필요한 공기가 궁금하다 그랬을 때는 이론 공기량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이론 공기량을 구하는 것과 이론 산소량을 구하는 거는 과정이 딱 한 끗 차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과정이. 자, 먼저 이론 공기량을 볼 때는요. 과정이 일단 좀 짧은 거는 이론 산소량입니다. 이론 산소량이 한 단계가 적어요. 여기서 좀 더 추가했다 했을 때 공기량이 계산이 바로 됩니다. 자, 그래서 이론 공기량 결론은 이론 산소량을 일단 계산을 하고 얘를 영 점 이일로 나눠줍니다. 혹은 문제에서 알려주는 부피가 있을 거예요. 그 공기 중에는 대부분 무슨 성분인지 아세요? 우리가 마시는 이 공기. 지금 이 공기에는 질소가 칠십구 퍼센트 정도 있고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산소를 지금 영 점 일로 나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혹시나 문제에서 어, 산소는 이십 부피 퍼센트, 볼륨 퍼센트가 있다. 이런 식으로 조건이 제시가 되면은 반드시 이 숫자를 갖고 이제 나눠주시면 됩니다. 영 점 이 이런 식으로. 웬만해서 영 점 이일로 나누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 그러면은 이론 산소량, 이론 공기량 같이 이제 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어떤 물질이 제시가 되면요. 여기에 여러분이 스스로 오투라는 반응식, 연소 반응식을 적으셔야 합니다. 연소 반응식을 적고 씨오투 앞에 에이치투 앞에 각각 들어가는 숫자를 맞춰줍니다. 이 맞춰준 다음에 만약에 반응물이 주어진 질량이 문제에서 알려주는 게 질량이 주어진다면 여기 밑에다가 그냥 질량을 적어요. 반응물 아래다가. 어, 반응물 아래다가 질량을 적고 그 다음에 오투 산소를 구하는 거니까 X자리라고 밑에 적을 겁니다. 어, 공기가 나오건 산소가 나오건 일단 오투는 X자리예요, 여러분. 공기가 궁금하다고 해도 우리 공기라는 화학식은 없어요. 그래서 먼저 산소량을 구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질량이 그램이다라고 주어지거나 킬로그램으로 주어진다면, 여기 단위가 어, 그램이나 킬로그램으로 주어진다면 이 아랫줄에 우리가 계산하는 분자량을 넣어줍니다. 분자량. 분자량. 분자량이 뭐였냐면 뭐 여기 씨 투 에이치 식스 같은 경우에 주기율표에 있던 원자량을 각각 외워가지고 다 합산한 게 부, 바로 분자량이었습니다. 혹시 요거 탄소의 원자량 얼마였죠? 자, 탄소, 질소, 산소 전부 다 중요했던 그 원소들이에요. 그죠? 탄소, 질소, 산소. 자, 여기 질소는 칠 번이라는 발음과 비슷하기 때문에 자, 칠 번이라는 원자 번호에 두 배씩 해주면은 얘네들이 갖고 있는 원자량이 나왔어, 나왔었죠. 그죠? 그래서 십이, 십사, 십육 이렇게 사이좋게 짝수씩 어, 세 개가 이어지는 내용이었어요. 자, 그래서 탄소의 원자량 십이 더하기 십이, 수소의 원자량은 제일 처음으로 나오니까 일. 그래서 다 합쳐서 이제 계산했을 때 분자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삼십이네요. 삼십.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삼십이라는 숫자 분자량을 넣어주는 겁니다. 자, 단 여기 앞에 일이라는 숫자 빼고 이가, 이가 붙거나 뭐 삼이 붙거나 이분의 일이 붙거나 이런 숫자가 붙다면 여기 앞에도 이렇게 이분의 일을 해줘야 되고 여기 앞에도 뭐 삼을 해줘야 되고 여기 반응물 앞에 적은 개수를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일이니까 그냥 삼십이라고만 적을게요. 자, 그리고 여기 오투 자리 밑에 X 자리 밑에 이 빈 부분. 자, 이 빈 부분은 X를 이제 문제에서 물어볼 때 리터로 구하시오, 혹은 뭐 세제곱미터로 구하시오, 뭐 킬로그램으로 구하시오, 그램으로 구하시오, 여러 가지 단위를 물어봅니다. 자, 그럴 경우에 만약에 이 부피, 리터나 세제곱미터가 부피 단위거든요. 이 부피로 물어본다면 이 부피로 물어볼 때는 이 앞에 이 자리는 이십이 점 사라는 숫자를 넣어주면 됩니다. 부피로 물어봤을 때는 이십이 점 사. 자, 근데 질량 그램, 킬로그램 뭐 이런 식으로 질량 단위로 물어봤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자량을 넣어줄 겁니다. 근데 누구의 분자량을 넣어주냐면 오투의 분자량을 넣어주면 돼요. 오투의 분자량. 이 세로줄이 뭔가 그대로 내려오는 느낌이죠. 오투의 분자량이니까 여러분 십육 더하기 십육 해서 삼십이라는 숫자가 들어가게 되는 거야. 십육 더하기 십육. 그래서 지금 바로 문제를 풀진 않을 거고, 질량에 다니면은 분자량, 부피에 다니면은 이십이 점 사를 넣어준다. 요거를 이제 기억해 주시면요. 지금뿐만 아니라 이 방법은 실기 때도 여러분이 써먹을 방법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알아주고 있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다 적어놨으면요. 얘를 X 대각선으로 곱해주시면 돼요. 대각선으로. 자, 대각선으로 곱한다라고 한다면 질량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삼십이라는 질량으로 임의로 적어볼게요. 삼십이는 X 곱하기 뭐랑 같다? 삼십과 같다. 자, 대각선으로 이렇게 곱했을 때 양변이 같다. 등호를 이용해서 미지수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질량은 어차피 문제에서 알려주기 때문에 미지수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구하는 거는 오투 양이에요. 이 오투의 양, X자리입니다. 그래서 X를 만약에 구했을 때요. 뭐 이십이라고 나왔다 라고 예를 들게요. 그럼 X자리를 만약에 여기에 그램으로 물었다 한다면 여기는 이십 그램의 산소가 필요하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돼요. 요게 바로 이론 산소량이 됩니다. 자, 근데 이론 산소량을 구했을 때는 이게 문제가 여기서 끝나죠? 정답이 나온 거고, 이론의 공기량을 구한다. 이론의 공기량을 구한다. 그럼 아까 여기 뭐를 나눈다라고 했죠? 영 점 이일을 나눠주면 그게 바로 이론 공기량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필요한 공기량, 필요 공기량. 그래서 영 점 이일을 마지막에 나눠줬을 때 이론 공기량이고, 나눠주지 않으면 그냥 오투를 갖고 만든 이론 산소량이 되는 거예요. 이론 공기량 요거 반드시 계산 방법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